왜 안 뛰어? 야, 너 웬일로 거기 막, 어? 아니, 겁도 없어, 이놈이. 어어어, 야, 이리 와. 코코 이리 와. 야, 코코 이리 와. 어, 이제 막 친구한테 너 아주 막 가네.
어, 좋아하는데 쟤는 아직 친구라서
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쟤네 애가 말을 잘 듣네.
<laughs> 그 친구, 친구한테 갔어? 어?
가고 싶어?
어? 아, 지난번에 여기서 하나 채취했었는데, 꽃송이. 아, 이 나무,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 아, 어? 와, 여기 또, 예, 꽃송이 버섯. 야, 여기 또 올라와 주었네요. 아, 이거 보세요. 야, 멋지다. 오, 지난번보다 더 하죠. 야, 지난번, 예, 여기서 채취했었는데, 아, 지난번보다 더 아주 탄탄하고, 예, 큼지막하게 올라왔습니다. 오, 야, 멋지다. 오, 야, 꽃송이 또 오늘, 야, 실한 놈은 여기서 하나 봅니다. 아우, 야, 아우, 좋다, 야. 야, 꽃송이. 아, 시작하자마자 또 이렇게, 야, 물건을 또 하나, 예, 떡하니 보여줍니다. 야, 꽃송이 버섯. 예. 제가 볼 땐 꽃송이 버섯은, 예, 이제 계속 나올 겁니다. 예, 구월 한 말까지도 나옵니다, 이거. 예, 작년에 구월 말에 제가 아주 대형 꽃송이를 채취했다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꽃송이는 계속 나옵니다. 이제, 예, 능이 나올 때까지도 계속 나옵니다. 야, 이렇게 또 하나 봅니다. 아, 이번에 계속 비가 와가지고 며칠간, 야, 그 비를 맞고서 아주 그냥 무럭무럭 탱탱탱하게 아주 자랐습니다. 야, 또 오늘, 아, 면역력이 또 올라갑니까? 예, 면역력이 또 올라가겠습니다. 자, 베타글루칸의 제왕 꽃송이 버섯 오늘 하나 봅니다. 예, 꽃송이 채취하겠습니다. 와, 아주 딱 좋, 좋은 상태네. 딱 좋은 상태. 뿌리. 아, 야, 야, 이거 보세요. 얘도 깨끗합니다. 하, 상태 좋다 진짜. 요즘 최근에 올라오는, 예, 꽃송이 버섯들은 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예. 최근에 비가, 아, 제법 와가지고요. 속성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밑둥도 깨끗합니다. 이게 예. 뭐 올라와서 오래되질 않았기 때문에 깨끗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버섯은 온도가 조금 내려가고, 예, 습도가 맞으면은, 비가 와서 습도가 맞으면 이렇게 버섯이 쑥쑥 큽니다. 이렇게 꽃송이 버섯 오늘도 이렇게 아주 멋진 녀석으로 하나 또, 예, 장만해 갑니다. 여기는 이렇게 또 묻어주고요. 아, 이 나무에서 그냥 꽃송이, 예, 두 개를 수확합니다. 연달아서 이렇게. 아마 꽃송이가, 예, 이번 비로 해가지고 제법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예, 실한 것들이. 예, 꽃송이 버섯을 좀 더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쪽 위쪽으로 올라가면 지금, 아유, 향은 뭐 끝내줍니다. 저쪽 위쪽으로 올라가면 보리사, 보라싸리, 예, 가 나오는데, 보라싸리는 뭐 제가 그렇게, 예, 선호하는 버섯은 아닌데, 예, 영상에 담으면 상당히 이쁘죠. 아, 그래서 보라싸리 잠깐 보고 꽃송이 산행을, 예, 계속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 좀 꽃송이가 상당히 아주 좋습니다. 이 채취했을 때 이 짜릿함, 하얀 거, 이, 예? 아, 멋지다. 진짜 깨끗합니다. 이거 보세요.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예. 중형급 꽃송이 채취했습니다. 예, 어김없이 이렇게 광대버섯이 올라와 있습니다. 요거 흰 가시 광대버섯, 예, 닭다리 버섯이라 하는 흰 가시 광대버섯인 것 같은데요. 예. 돌기들이 있는데 돌기들은 예, 위에, 예, 이렇게 가시 펴지면은 다 탈락이 됩니다. 그래서 구별이 안 가고요. 흰 가시 광대버섯은 이렇게 뿌리를, 뿌리까지 채취해 봐야지 하는데, 예, 흰알 광대버섯일 수도 있고요. 또, 예, 긴 뿌리, 긴 뿌리 버섯일 수 있습니다. 긴 뿌리 광대. 그것들은 독버섯입니다. 예. 물론 흰 가시 광대버섯도, 예, 독버섯인데, 예, 울고서, 어, 식용을 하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어쨌거나 공식적으로는 예, 독버섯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흰버섯은 예, 흰털 깔때기 버섯, 예, 땅느타리 외에는 예, 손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아, 이거 넘어져 있네요. 아유, 딱 보시면 아시겠죠, 이거. 예, 예, 닭다리 버섯. 저 좀 전에 아래서 보고 온 흰가시 광대버섯입니다. 예. 아주 닭다리하고 똑같게 생겼습니다, 이게. 예, 이렇게 흰가시 광대버섯은요, 이렇게 뿌리 부분이 예, 닭다리 모양으로 둥그럽습니다. 긴 뿌리 광대버섯도 이 흰버섯으로 똑같이 생겼는데요. 아, 걔는 여기까지는 똑같고 아래가 이렇게 삐죽히 길게 이렇게 삐죽하게 뻗어 있습니다. 예, 걔는 절대 못 먹는 버섯입니다. 독버섯이고요. 얘도 독버섯인데, 예, 울궈서 먹는다. 작년에 제가 뭣도 모르고 이거 먹어봤지 않습니까? 예, 울궈서 한 삼 일 정도 울궈서 먹었는데, 예, 뭐 식감은 그래도 쫄깃한 편입니다. 그래서 양념만 잘하면은 먹을만 하겠더라고요. 아, 여기 근데, 근데 뭐 이런 거 요새 맛 좋은 버섯들이 많으니까 굳이 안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예, 돌기가 지금 이렇게 있다가 같이 펴지면서, 예, 돌기들이 이렇게 돌기들이 탈락하고 이렇게 벗겨집니다. 그 윗면이 이렇게 맨들맨들해집니다. 요거, 예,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이런 거. 그래서 버섯은, 예, 초기 처음에 올라올 때하고 이게 성장하면서, 예, 모양이 틀려집니다. 아, 흰가시 광대버섯, 또 호, 오뚜기, 오뚜기 광대버섯도 있습니다. 오뚜기 광대버섯 똑같이 생겼습니다. 예, 그것도 독버섯이고요. 아, 요 옆에도 이렇게, 예, 흰가시 광대버섯. 저 아래도 숲속에 곳곳이 이렇게 허옇게 허옇게 보이는 것들 다, 예, 요 흰가시 광대버섯입니다. 아주 닭다리가 아주 큼지막하게 아주 올라와 있죠. 흰가시 광대버섯. 예, 요 위쪽으로 계속 진행을 해서요. 예, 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또 이쁜 버섯 하나 또 보여드려야죠. 예, 요거 일 번 연지그물버섯. 아주 색상이 아주 아주 이쁩니다. 이거 일 번 연지그물버섯. 아, 식용하지는 않습니다, 이거. 만져 한번 볼까요? 아, 아, 아주 단단하네요. 예.
요거 일본 연지그물버섯. 아, 요맘때 아주 많이 올라오는 버섯입니다. 아주 아주 색감이 아주 참 이쁩니다. 이거 일본 연지그물버섯. 연지그물 이쁜 버섯입니다. 아이고, 멧돼지 녀석들이 코로 아주 다 들이받고 다 파헤쳐놨어요. 아이고, 아, 껄껄이 일본 연지. 아, 다 파헤쳐놔가지고 이거 뭐, 야, 버섯들이 이거 자랄 수 없게 해놨네요. 아, 이런 잡버섯들이, 야, 며칠간 비가 내려가지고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그만큼 숲 상태는 버섯이 생육하기에 좋은 조건이란 거겠죠. 아, 어디 한번 버섯이 또 저 위에 올라와 있는지 기대가 됩니다. 와, 저 뭐야? 어이구야. <laughs> 야, 이 녀석 진짜 접시 껄껄이. 야, 아, 껄껄이 이 녀석, 껄껄이. 야, 가시 아주 피질 않았어요. 요때 채취해 가서 드시면은 딱 좋습니다. 이거. 야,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 야, 소보루빵. 아, 이거 뭐, 아, 저는 뭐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 예, 문어 맛이 난다는, 예, 접시 껄껄이. 예, 저도 작년에 이것도 다 먹어봤습니다. 한 번씩. <laughs> 궁금해서, 예, 저도 제가 먹어봐야지 뭐, 어, 구독자님들께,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어제 작년에, 예, 시식은 다 해봤습니다. 아, 접시 껄껄이. 요거 숙회로 해서, 예, 먹어봤는데 나름 쫄깃합니다. 쫄깃하고, 예, 문어 숙회 맛이 난다 그러는데, 예, 비슷한 맛입니다. 예, 문어 숙회 식감이 비슷해요. 아, 접시 껄껄이. 야, 요거 탐나는데요, 이거? 야, 진짜 아주 굵기가, 어우, 장난 아닙니다. 예. 아, 그러나 뭐 저는 <clears throat> 두고 갈랍니다. 아이고, 저런 것까지 다 채취하면 뭐. 아, 저 버섯들 많이 올라와 있네요. 오랜만에 산행을 나오니까 이렇게 또 여러 종류의 다양한 버섯들을 또 보여줍니다. 아, 여기는, 야, 일본 연지그물 버섯들이, 야, 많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 아래도.
이렇게 일본 연지 그물버섯 저 아래도 있네요. 한번 찍어볼까요? 아, 이쁘다. 아, 색감이 참 좋아요. 일본 연지 그물버섯은. 아, 야, 여기 많다. 옆에도 아주 이쁘게 올라옵니다. 아, 짙은 색상. 아, 일본 연지 그물버섯. 아, 꾀꼬리 버섯들만 보이네. 아, 꾀꼬리 버섯들. 야, 여기 쌀이가 아직도 안 올라왔나요? 아, 여기 쌀이가 제법 나오는 곳인데 코빼기도 안 보입니다. 코빼기도. 아하, 이거 낭패인데. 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이 멧돼지들이 다 파헤쳐놔서 그런가? 어허. 아, 이 버섯이. 허! 아, 야. 야, 이거 뭡니까? 야, 여기 꽃송이가, 야, 이렇게 탐스럽게 올라와 있네요. 아, 여기서 또 꽃송이. 에? 아, 꽃송이 하나 만납니다. 야, 제가 좋아하는 꽃송이. 야, 요렇게. 아, 이쁘다. 아주 실하게 올라왔습니다. 아, 역시 꽃송이입니다. 꽃송이. 아, 오늘 뭐 제가 원하는 곳에서는 예, 싸리버섯을 보지 못했지만 여기서 이렇게 저쪽에도 뭐 하얀 게 있는데, 아, 이렇게 또 꽃송이를 예, 하단부에서 또 하나 만납니다. 네, 바로 저 아래가 임도인데, 예, 이렇게. 어, 꽃송이 좋다. 아주 뭐 깨끗합니다, 얘도. 예. 최근에, 아유, 요즘 올라오는 꽃송이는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아, 그래도 온 보람이 있네요. 꽃송이. 저쪽에도 하얀 게, 하얀 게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꽃송이인지 아닌지.
아, 아니네요, 꽃송이가. 얘는 꽃송이가 아니고 낙엽이. 아, 날파리. 이게 고그릴에서 필요해요. 아, 날파리. 아, 떼거지로 공격을 하네. 아, 이렇게 또 꽃송이 버섯. 이게 또 오늘 여기서 또 하나 봅니다. 두 번째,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오늘 산행에서. 요 꽃송이 버섯, 야, 역시 백숙에 넣어서 먹으니까 참 그만이더구만요. 이거 백숙에 넣어 먹어도 참 좋습니다. 이거 꼬독꼬독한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한 시간 정도 제가 오리하고 삶아 먹었는데, 예, 작년에 채취한 먹버섯, 예, 약재 넣고 이렇게, 예, 오리 백숙을 해 먹어봤는데, 아우, 이거, 이거 오래 끓어도 이게 버섯이 풀어지지 않고요. 예, 꼬독꼬독한 식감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고기랑 이렇게 볶아 먹어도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오, 요새, 아, 이거 아주 참 좋은 버섯입니다. 아, 여기서, 아, 이게 너무 역시 깨끗합니다. 예, 아주 뭐, 어휴, 야, 씨. 야, 바로 아래 경사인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이것도 잘라서 묻어주고요. 너무, 아, 야, 진짜 아주 싱싱합니다, 이거. 아, 오늘 잘 왔어요. 비가 와가지고, 예, 며칠 비가 와서 꽃송이 아주 최상입니다. 최상. 최상의 꽃송이. 아, 저 뭐 보라싸리보다 꽃송이가 저한테는 열 배 이상 더 좋습니다. 야, 꽃송이. 요거는 이렇게 또 내년을 위해서 묻어주고요. 이렇게. 아, 좋다. 야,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아, 아주 뭐 단단합니다. 단단해. 이것도 담아서 가져가야죠. 하, 향 짙다 짙다. 향이 아주 엄청 좋다요. 이렇게. 아, 오늘 꽃송이 이거 두 개 합치면 한 일 킬로그램 되겠네요. 따봉! 야, 여기 또 접시 껄껄이 단단하게 올라왔습니다, 이거. 야, 이거 한번 가져가서 또 먹어볼까요? 아주 대가 단단한 게 아주 실합니다. 예, 접시 껄껄이. 아이고야. 아, 대가 단단해가지고요. 이번에 한번 먹어보려고, 예, 채취를 했습니다. 두 개 한번 가져가서 맛있게 한번 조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년에 먹어봤는데, 예, 올해, 올해 또 한번 먹어보게 되겠네요. 예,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 챙겨갑니다. 제가 아는 보라싸리, 예, 두 번째 포인트에 왔는데, 왔는데, 근데 왜 안 보이는 것일까요? 아우, 이상하네. 야, 야, 오늘 꽃송이 버섯도 제가, 예, 스킵하고 보라싸리를 만나서 왔는데, 어, 보라싸리 없네요. 아, 이상합니다. 아유, 이거 뭐야, 이거. 멧돼지가 치고 왔나? 아, 이거 푸석푸석하네요, 이거. 어, 이상합니다. 여기. 예, 보라싸리가 제법 나는 곳인데, 어, 여기도 안 올라왔어요. 야, 이런. 와, 뭐 이런 경우가 있나. 야, 어, 유생도 안 보입니다. 유생도. 아이고야. 아, 이쪽은 좀 늦게 나올 모양인데요. 야, 이상하네. 야, 여기도 안 나왔으면 뭐. 아, 참. 아니, 보라싸리가 지금 나올 시기인데. 에? 분명히 나올 시기인데, 작년에도 이맘때쯤 보라싸리가 나왔었는데. 아, 이거 잡싸리는 올라오네요. 조그마한. 음. 아주 깨끗해요. 네. 살짝 말라가지고 한 끼 먹을 정도만 딱 가져가야 되겠어요. 버섯 손질할 때는요, 과감하게 날려버려야 됩니다.
작년에 제가 뭐 버섯을요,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습니다. 야생버섯. 아, 이거 별로다. 대접버섯도 먹어봤고, 예, 솔잡버섯, 그 다음에 예, 이 땅느타리, 땅느타리도 먹어봤고요. 접시 껄껄이 그물도 먹어봤고, 예, 그래도 웬만한 식용버섯은 예, 거의 다 먹어본 것 같아요. 아, 하산하다가요, 엄청난 버섯을 만났습니다. 예, 이건 무슨 버섯일까요, 이거? 요 밑에, 예, 턱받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여기 보세요. 초대형으로 자랐습니다. 와, 제 손보다 더 커요. 이렇게. 이쪽도, 아우, 보여드릴까요? 와, 이거 뭐 외국에서나 보는 그런 아주 초대형 버섯입니다. 초대형 버섯. 예, 이 버섯은요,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입니다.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 예, 당연히 독버섯이고요. 예, 엄청난 사이즈로 자랐습니다. 예. 와, 이렇게 다발로 이렇게 크게 자란 건 처음 봅니다. 처음 봐. 후. 예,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 환각 증상을 일으킨다고 하니까요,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완전 황금색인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예, 살짝 이제 갈색으로 변합니다. 갈색이 살짝 감돌아서, 예, 뽕나무 버섯과 조금 비슷합니다, 이게. 예, 저 밑에 턱받이도 있고 해가지고요. 예, 뽕나무 버섯으로, 예, 잘못 오인해서, 예, 간혹 드셔가지고 이게 중독성을 일으키는, 예, 그런 버섯입니다, 이게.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 아유, 엄청납니다. 야, 이거 뭐, 와.